자, 이제 시작을 합니다. 시작을 하는데 이제 첫 분에 이제 답안이 있는데, 그래서 뭐 BCP 정의와 수행 절차 뭐 이거 갖고 이제 쓴 것 같은데요. 우리가 이제 일단은 그 시험을 볼 때는 공부를 할 때는 뭔가가 좀 명확해야 돼요. 그 명확한 게 뭐냐면 여기에서 뭐라고 이렇게 주절주절 쭉 썼는데요. 나는 BCP라는 건 뭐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가장 첫 번째 하는 게 뭐냐면 그냥 남들이 생각하는, 그냥 남들이 다 쓰는 기본 키워드가 도대체 뭐지? 이게 명확해야 돼요. 그리고 이거를 항상 써주면서 추가로 쓰면서 붙는 거지 그거를 빼면서 붙는 건 아니다 이거죠. 그래서 일단 BCP라고 하면 뭐 내용이 밑에 뭐가 있든 간에 기본적으로 BIA라는 말은 어디선가 분명히 있어야 돼요. 결과적으로 BCP의 키는 얘인 거거든요. 그러면 BCP의 키가 BIA라면 BIA 안에 키워드가 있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RTO, 그죠? 목표 복구 시간, 그 다음에 RPO, 목표 복구 시점, 그 다음에 RSO, 목표 복구 범위, 뭐 이런 말들이 뭔가 나와줘야 된다 이거죠, 지금. 그래서 굳이 안 읽어봐도 돼요. 대충 쭉 봤을 때 RTO, RPO, 여기 있네요. 그죠? 근데 이제 요게 메인이다 이거죠, 요게. 그러면 목표 복구 시간과 복구 시점의 그 분석은 결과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냐라고 봤을 때 이거는 당연히 업무 분석을 통해서 이루어져요. 업무 분석에서 중요도 산정을 파악해서 이루어지는데요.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업무 분석을 통해서 중요도 산정을 할 수 있냐? 이건 또 다른 얘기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여러분들 손 안에 카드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 카드를 잘 모르는데요. 그래서 뭐 인베스트로 한번 보죠. 인베스트에 보면 일단 물론 이제 그 PDF 쪽에서도 자료가 있지만 일단은 제가 따로 빼둔 게 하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여기에 보면요. 지금 제가 이제 여기 보면 이제 PI 매트릭스 지금 보이시죠? 지금 여기 보면 PI 매트릭스라는 말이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죠. 요걸 보면 이 안에 내용에 이미지도 있고 뭐 여러 개가 있어요. 내용이 뭐냐면 결과적으로 중요도를 어떻게 산정하냐 이런 얘기거든요. 그렇다면 BCP라는 거는 업무 분석과 중요도 산정을 통해서 RTO와 RPO가 나온다, 뭐 이런 얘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내용이 사실 이 학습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꼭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에 이런 말들이 어딘가는 이렇게 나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정보 기술, 뭐 인력, 자산 등 여러 가지 미치는 뭔가에 대해서 뭔가 하는 계획이다. 그죠? 비상계획이다. 그리고 두 번째 키워드가 하나 있는데, 두 번째 키워드는 BCP에 대한 내용이 사실은 아니에요. 사실은 DRP라는 재해복구에 대한 계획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 두 개를 상대 비교함으로써 BCP를 더 잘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DRP는 IT 측면에서에 대한 연속성 계획이에요. 그러니까 오직 정보 시스템만. 이거는 정보 시스템 포함해서 업무 전체 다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두 개의 차이점을 서술하는 방법도 있다 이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제가 말로 한 거를 표현하는 방법은 여러 개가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첫 번째는요, 한번 봐보자고요. 나라는 제목, 뭐 나든 가든 뭐 그런 건 관계없어요. 그래서 BCP와 차이점, 그죠? BCP와 DRP의 차이점 이렇게 하나 써놨다고 가정을 해두고요. 그러면 이렇게 써놨으면, 제목을 이렇게 써놨으면 옆에다가 뭐 밑에다가 1, 뭐 BCP는 뭐다, 2, DRP는 뭐다. 그래서 BCP는 뭐 기업 전체에서의 비즈니스 연속성 계획이고, DRP는 그 중에서 IT 측면에서만 국한해서 얘기한다. 그죠? 이렇게 말로 쓰는 방법이 있고, 이제 두 번째 방법은 이 말을 그림으로 할 수가 있다 이거죠. 그래서 이 말을 그림으로 바꿔보면 결과적으로 물론 라인은 이제 중복되는 걸 지워도 되겠죠. 이거는 이제 IT 측면, 정보 시스템에 대한 거고, 그래서 이걸 우리는 DRP라고 하고, 얘는 이제 IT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그죠? 비즈니스와 어떤 서비스, 그죠? 이렇게 써도 되고, value chain을 활용해서 쓰면 주 업무와 보조 업무 이렇게 써도 돼요. 그리고 얘는 BCP라고 한다 이거죠. 결과적으로 BCP는 전체의 범위, 그죠? 일단 범위 자체가 다르다 이거죠. 그리고 IT에 이걸 하기 위한 인프라로 DRS가 있고요. 그죠? 재해복구 시스템이 있고, 또 하나 이걸 하기 위한 재해복구 조직이 있어야 되겠죠. 조직이 있고, DRS를 하기 위한 어떤 IT의 어떤 인프라, 그래서 스토리지 같은 거, 인프라가 있어야 되겠죠. 사실은 이 그림은 뭐 그냥 제가 제 멋대로 지금 대충 그렸는데, 아까 얘기한 거를 그림으로 바꿔낸 거죠, 결과적으로. 그래서 공부를 할 때는요, 정의를 알아서 개념을 파악을 하고, 이거를 다시 그림으로 바꿀 수도 있고, 이거를 다시 이렇게 군집화시켜서 글로 바꿀 수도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게 자유로워야지만 어떤 문제가 나와도 풀 수가 있고, 모르는 문제를 뭐 해결한다거나 뭐 이럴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자유롭지 않으면 항상 나는 공부한 걸 가지고 스캐너처럼 찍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게 여러분들 공부의 목표고, 이걸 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게 ontology예요. 자, 그러면요, 한번 보자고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지금 처음 쓰니까 뭐 그렇다 치자고요. 그렇다 치는데 이 답은 일단 최선을 다하지 않았어요. 그 최선을 다하지 않은 게 뭐냐면, 첫 번째 예를 들어서 모든 문장을 쓸 때 예를 들어서 위험 분석이다. 아주 간단한 예로 가로하고 risk analysis, 그 다음에 이렇게 문장을 쓰면 약간 이게 좀 확실히 달라 보여요. 이렇게 쓰는 거 아주 간단한 거지만. 그리고 이 표도 좀 이렇게 크게 크게 해도 되잖아요. 이렇게 뭐 작게 뭐 쓰다 만 것처럼 이렇게 할 필요는 없다 이거죠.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여기 뭐라고 DRS라고 썼는데, 그죠? 재해복구 시스템 BCP와 DRP를 수립하는 이런 문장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IT 측면의 백업센터 DRP, DRS를 구축하여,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요 DRS라는 걸 이렇게 나열을 할 때 앞에 요걸 조금 설명해 달라 그 얘기예요. 그냥 무조건 뭐, 뭐, 뭐 이렇게 나열하는 게 아니라, 그죠? 자, 근데 <clears throat> 저는 이제는 사실 오늘 하면서 좀 걱정이 되는 게 괜히 너무 높은 거를 봐서 괜히 오히려 더 힘들까봐 사실은 그게 좀 걱정이 돼요. 그래서 이분은 일단은 고쳐야 될 거는 일단은 그 글씨의 그 숫자는 괜찮아요. 글씨의 숫자 괜찮은데 첫 번째는 글씨를 크게 가세요. 이렇게 이거 꽉 차게. 그리고 이 BCP도 이 칸에 꽉 차게 이렇게 쓰세요, 진짜로. 그래서 이런 옆에 글을 다 꽉 차게 하고요. 표도 할 거면 확실하게 하세요. 확실하게. 확실하게 딱 군집화 시켜서 하고요. 그리고 여기도 꽉 차게. 근데 여기도 보면 그렇게 꽉 차게 하고, 두 번째 고쳐야 될 거는 2번에 그 모습이 나와 있는데요. 업무 파악 및 영향도 분석, BIA 분석, 업무 중단 산정, 뭔가 이렇게 탁탁 끊어서 얘기했죠. 이렇게 끊어서 얘기하지 말고 앞에다가 뭐를 이렇게 풀어서 설명해 주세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업무 분석을 통한 비즈니스 영향도 측정 및 뭐 우선순위 결정, BIA 분석, 뭐 이렇게 약간 이게 말이 되게 써달라 이거죠. 이 글을 읽어보고 이해할 수 있게. 이제 그렇게만 두 가지만 고쳐도요. 사실 두 가지 고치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고쳐도 좀 좋을 것 같고, 당분간에 계속 그냥 이렇게 쓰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죠? 약간 훈련이 될 때까지는. 자, 그래서 한번 두 번째 보자고요. 네, 글씨 크기는 그냥 이렇게 쓰면 돼요. 이렇게 무식하게, 이렇게 무식하게 크게. 네, 이런 거 원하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IDS다 이거죠. IDS라고 뭔가 나왔는데, 그래서 뭐 침입을 탐지한다, 허가되지 않는. 일단 얘의 기본 키워드는 뭐냐 이거죠. 그 기본 키워드는 이상 탐지, 그죠? 여기 이상 징후라고 써 있는데, 그죠? 여기 이상 탐지와 비정상 탐지. 사실은 이게 메인 키워드거든요.
이게 지금 아무것도 아닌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근데 이제 이게 메인 키워드인데 사실은 뭐 IDS의 기능이 있고 일단은 뭐 그 기타 등등과 이제 비교가 있다 이거죠. 그러면 이것도 잠깐 우리가 뭐로 이제 보면요. 임베스트의 내용이랑 약간 좀 합쳐서 잠깐 얘기해서 볼게요. 자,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임베스트 잠깐만 기다리세요. 임베스트에 보면 IT 용어 사전이 있죠. 용어 사전에 IDS라는 게 있다 이거죠. 그러면 이 IDS에 있는 내용을 좀 활용해서 답을 쓰면 좋거든요. 예, 잠깐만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약간 이제 팝업을 띄웠는데요. 아마 여러분들한테 지금은 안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보일 거예요. 자, 봐보세요. 이 그림을 한번 봐보세요. 이거는 제가 그냥 그린 게 아니에요. 이거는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그린 거예요. 이거는 개념 ontology에 나와 있는 그림이죠. 이 그림이라는 게 가만히 보면 고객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외부 네트워크를 통해서 들어온다. 들어오는데 패킷을 복제한다. 누가? IDS의 T 센서라는 놈이. 그래서 복제 로그를 만들고 원래 정상적인 패킷은 운영 서버로 그대로 들어가고 IDS는 그걸 가지고 패턴을 분석하는데 그게 바로 오용과 이상 탐지다. 결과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이런 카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제일 안타까운 거는 임베스트의 개념 ontology를 쓰지 않는 거예요. 개념 ontology가 제가 볼 땐 제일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것도 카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그런 내용들은 너무 약하게 써놨죠. 그래서 여기에 그림 그리고 그냥 그거 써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건 표가 아니어도 되죠. 이거는 뭐 굳이 표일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그냥 이렇게 쓰면 안 돼요. 1. 트래픽 분석 땡땡하고 이렇게 써도 되고요. 그리고 결론 쪽도 한 4줄 정도로 일단은 줄을 좀 맞춰주세요. 지금은 꼭 그럴 필요는 없는데 의도적으로 연습이라는 측면에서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것도 이제 솔직히 얘기하려면 엄청나게 많은데 오용 탐지를 한다. 그러면 정상 패턴을 만들어 두고 비정상, 예를 들어서 정상 패턴을 만들어 두고 행위 패턴을 저장해 두고 이걸 비교해서 오용인지 아닌지를 뭔가 판단한다. 그 얘기잖아요. 그러면 정상 패턴이라는 거는 첫 번째 뭘 합니다. 그 다음에 뭘 합니다. 그 다음에 뭘 합니다. 그래서 사용자의 로그가 뭐라고 뭐라고 뭐라면 이게 같다. 뭐 이런 게 탐지잖아요. 그래서 이게 같으면 뭐다. 그러면 이것도 우리가 그냥 상식으로 생각해봐도 이게 100% 같으면 뭐 침입으로 볼 거냐, 아니면 80%만 같아도 침입으로 볼 거냐, 이런 이슈가 올 수가 있다 이거죠. 꼭 100% 같은 거는 사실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뭔가 어떤 탐지에 대한 정확도를 가지고 이슈를 잡아도 돼요. 그래서 오탐률에 대한 문제나 어떤 정확도의 문제, 뭐 이런 것들을 여기에다가 주절주절 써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보자고요. 컴퓨터 포렌식. 사실은 이거는 그 기술사 답안에서 제일 쓰기가 어려워요. 이게 정말 어려운 주제고요. 일단 한번 보자고요. 근데 뭔가 질문이 있네요. 컴퓨터 포렌식의 기본 원칙, 절차, 방법론, 현황. 하나, 둘, 셋, 네 개를 물었어요. 그래서 기본 원칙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절차죠. 절차가 있고, 그죠? 뭐 등등의 절차가 있고, 그래요. 아, 이거 2교시형이네요. 그리고 방법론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게 현황의 의미겠죠, 이게. 아, 그래서 생각보다 이분은 원래 하셨던 분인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글이 많아요. 글을 좀 줄여도 될 것 같고요. 예, 글이 너무 많고, 일단은 물어본 질문에 이렇게 반 페이지 정도를 양은 써줘야 돼요. 그 질문에 대해서. 근데 기본 원칙이라고 해서 지금 쓴 거를 보면요. 제목 다 지워버리고 실제 본질의 내용만 딱 보자고요. 그러면 질문은 이만큼을 물어봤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의 답을 쓴 거고요. 그 다음에 절차를 봤더니 포렌식은 뭐 증거를 확보한다. 그리고 두 번째 증거를 수집하고 분석한다. 뭐 이거는 이제 충분히 썼고, 그리고 방법론을 봤더니 사실은 이 문제에서는 이미 함정이 하나 있었어요. 그 함정이 뭐냐면 이 방법론과 절차가 사실은 같은 내용이 될 수 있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쓸 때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될 시험 문제예요, 사실은. 그래서 자료 수집, 키워드 분석, 이게 혹시 위의 내용과 똑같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좀 들어요. 그래서 그렇게 있고, 자료 수집, 키워드 분석, 그리고 현황도 이제 몇 줄 안 되죠. 지금 내용 자체가. 하지만 이거는 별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이 정도를 쓸 수 있는 사람이라면 어느 정도 시간이 가면 이거는 굉장히 좋게 바꾸는 거는 굉장히 쉬워져요. 그래서 이분은 별다른 행위를 하지 않고 일단 질문에 대해서만 조금 더 쓰는 식으로 해서 그냥 그대로 접근해도 될 것 같고요. 단지 이 주제 자체가 굉장히 기술적으로 접근하는 게 좋아요, 포렌식은. 왜냐면 여기 대충 여러분들이 읽어보셔도 이렇게 봐도요, 그냥 준비하고 전략하고 뭐 열심히 잘하자 뭐 이런 소리밖에 없어요, 사실은. 이거 안 읽어봐도. 뭐냐면 이 주제는 굉장히 기술적인 주제예요. 그럼 어떻게 포렌식을 할 거냐. 그래서 이 어떻게 할 때는 backdoor를 확인하는 방법, 그죠? 예를 들어 패스워드 backdoor를 확인하는 방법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sniffing을 하는 방법도 있을 거고, 그죠? 뭐 이런 것들이 기술적인 예제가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전교 1등이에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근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 그냥 요 정도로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 주제는.
두 번째 보죠. DRS의 의미가 뭐고, 그죠? 시스템 복구 수준별 유형은 뭐냐? 그래서 DRS의 의미가 어디 있어요? 의미가 없네요, 답이. 이게 사실은 의미로 썼겠지만, 그리고 이거는 전혀 답안을 쓸 때 자신의 그 템플릿과, 그죠? 뭔가를 지키지 않고, 솔직히 말하면 멋대로 쓴 거거든요. 이러면 문제가 뭐냐면요. 안 보고 쓰기가 너무너무 어려워요. 이렇게 쓰면. 왜냐면 이거를 통짜로 외워야 되거든요. 이거를. 근데 우리가 안 보고 쓸 수 있는 거는 어떻게 보면 틀을 외우고 글을 맞추기 때문에 안 보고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아까 그대로 DRS의 의미다. 가 DRS의 의미 이렇게 썼어요. 이거를 사용자가 바라본 측면의 의미를 쓴다라고 그냥 가정을 해보고, 그냥 가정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를 IT 관리자가 IT 측면의 의미를 한번 봐보고, 그 다음에 이건 대충 넘어가요. 2. 그 다음에 뭐 수준별 DRS의 유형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예를 들어 mirror site, 뭐 warm, hot 이거 4개 쓴다라고 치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1교시는 이렇게 간단하게 써야 돼요. 그리고 요 나번도 좀 풀어보죠. 여기 이제 의미라고 했으니까 얘는 DRS의 중요성을 하나 보는데, 첫 번째는 이제 비용 측면에서 이렇게 군집만 시켜주는 거예요. 저는 비용 측면에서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기업 신뢰도 측면에서 이렇게 봐요. 뭐냐면 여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 시험을 볼 때는 왼쪽을 지금 고정해 버렸죠. 이렇게 고정해 버리면요, 사실은 외울 거는 요 네 줄밖에 없어요. Mirror, hot, warm, cold 이 네 개밖에 없고, 나머지는 그냥 옆에 말을 만드는 거거든요. 개요를 안다면 사용자가 볼 때 DRS라는 거는 자신의 서비스에 대해서, 그죠? 서비스에 대해서 지속성을 확보할 수 있는 뭐 시스템으로 본다. IT 관리자가 봤을 때는 주센터와 동일한 백업 센터를 유지해서 장애나 뭐 재해 처리를 하는 인프라로 본다. 뭐 이걸 아니어도 관계없어요. 그리고 DRS의 중요성은 비용 측면에서는 DRS는 구축 비용이 많이 들고 구축과 더불어서 유지보수 비용에 대한 검토가 필요하다. 그냥 손 가는 대로 쓰는 거예요. 이건 뭐라고 그랬죠? 그래서 신뢰성 측면에서는 재해 발생해도 고객의 신뢰성을 확보할 수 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시험의 키는 이거였던 거예요. 이 왼쪽에 이거를 고정하면 옆에 문장이 나오거든요. 근데 왼쪽 거를 고정하지 않고 writing을 하면요, 답을 통째로 외워야 돼요. 결과적으로 이분의 답은 저런 어떤 그 답안을 쓸 때 기본 포맷을 잡지 않고 자기가 정리한 거 혹은 자기가 본 거 그거 위주를 가지고 그냥 스캐너처럼 찍었어요. 한 개는 할 수 있어요. 두 개까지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다섯 개가 되면 절대로 이렇게 안 보고 쓸 수가 없어요. 이게 사람이 외울 수가 없거든요, 이렇게는. 그래서 말을 만들어서 답을 쓰는 거라고 제가 분명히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 보죠. 하여간 뭐 글씨 큼직큼직하죠. 근데 여기에서 고민할 거예요. 이 이제 그 전반적인 내용은 아까 이분 답에서 얘기를 했으니까 좀 다른 걸 얘기하죠. 뭔가 이제 물어본 질문이 있네요. 구성 요소, 주요 기능, TMS와 상호 운영 방안. 그래서 구성 요소 요건가 보네요. 그 다음에 주요 기능 요거고, 상호 운영 방안 요거고, 그리고 여기는 그냥 위쪽은 개요고요. 자, 그러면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바로 일단 이 그림 ESM agent 답을 만약에 ESM agent라고 쓰고 이렇게 설명을 했다고 치죠. 그 다음에 ESM manager, ESM 콘솔 세 줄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 얘가 두 줄을 더 썼어요. 그리고 나서 네 번째 뭔가를 두 개를 다 쓴다고 치면 내용적으로 이 그림과 이 글이 누가 더 많을 거냐. 아, 이걸 고민해 봐야 돼요. 뭐냐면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는 전제가 하나 깔리는 거예요. 내용이 추가되면서 그림이 그려져야 되는 거지 이 글보다 내용이 부족하면 그림을 그리면 안 돼요. 자, 결과적으로 이 그림은 글보다 부족할 여지가 있어요. 그거를 없애기 위해서는 이 화살표에다가 어떤 기능적인 걸 설명해 줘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ESM agent는 뭐 패킷 필터링 정보, 뭐 시스템의 그 성능 정보를 받아서 경보와 뭐를 하는데 이걸 가지고 뭐 상관성 분석을 한다거나 혹은 이력 관리를 한다거나 혹은 블랙리스트 IP 관리를 한다거나, 그죠? 이걸 가지고 푸시와 pull 서비스를 통해서 정보를 얘한테 넘겨준다거나 얘는 그걸 가지고 나중에 어떤 명령을, 그죠? 전달을 한다거나 통제를 한다거나 결과적으로 여기에다가 세부적으로 조금 더 노력을 하셔야 되고요. 그런 내용이 있어야 되고 얘도 보면 결과적으로 뭐 내용이 별로 없죠. 지금 사실 표 아니어도 된다고 얘기를 했고 하나만 더 얘기를 할게요. 이거를 만약에 물어본 질문이 없다. 이게 없고 그냥 ESM에 대해 쓰세요. 이 문제라고 가정을 하고 얘기를 하죠. 아, 이분이 쓴 게 하나 더 있네요. 디도스. 아, 이것도 질문이요. 그럼 물어본 질문이 없다라고 가정을 하고요. 한번 봐보세요. 1번 ESM의 정의, 2번 TMS의 정의, 3번 그림, 4번 주요 기능, 그 다음에 5번 상호 운영 방안, 점수는 5점이에요.
이거를 7점으로 만들어야지 붙는 거거든요. 즉 다양하게 좀 축약해서 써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고려해야 돼요. 이거는 그냥 5점이에요. 실제로 해도. 결과적으로 이런 측면이 고려되는 거고요. 그래서 좀 다양하게 쓰면 좋을 것 같다. 뭐 글씨 크기도 좋고 다 좋긴 한데 그렇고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방화벽은 패킷 필터링하고 인증하고 접근 제어 이런 게 이제 주요 기능이고, 방화벽은 일단은 메인적인 내용이 이거죠. 그죠? Screening router, bastion host, dual home gateway. 그죠? 뭐 이런 것들이 주 메인이고, 근데 이걸 왜 못 썼을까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 일단은 왼쪽에 이런 말들을 암기장에다가 딱 집어넣어야 되는데 암기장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암기장에는 방화벽의 개요 쓰고 이 왼쪽에 단어들을 나열해두고 달달 외워서 딱 써야 되는데 그냥 답안지 이 전체를 외우려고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이것도 미리 얘기만 봐보세요. IDS, 요건가요? 그죠? 이것도 지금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카드거든요. 방화벽의 그림을 이렇게 그릴 수도 있다 이거죠. 침입자가 있고 방화벽은 이거는 사실은 기업 내부에 실제 쓰는 그림이에요. 1차 방화벽은 패킷 필터링, screening router 같은 거와 블랙리스트 차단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뒤에 공개되는 웹서버를 두고요. 그 다음에 2차 방화벽은 접근 제어를 하는 거죠. 액세스 컨트롤을. 그리고 이제 운영 시스템 뒤쪽에 숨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그림을 그려도 좋은데, 예, 그래서 뭐 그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다 쓰시고요. DRS 이거는 지금 봐보세요. 디도스 공격의 네 가지를 쓰라고 했죠. 이거 다 필요 없거든요. 이거 질문이 있는 경우에는 다 필요 없고, 1번 DRDOS, 2번 TCP SYN flooding, 3번 ICMP flooding, 4번 HTTP 파이프라인 이렇게 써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무슨 박스처럼 무슨 그 쟁반 안에다가 다 이걸 집어넣거든요. 이게 이러면 이제 내용이 얼마 안 들어가죠. 질문이 이거라는 걸 주의해야 돼요. 그래서 질문에 대한 답이 있어야지만 합격하고 관계가 있게 되거든요. 얘는 쓰는 걸 좀 고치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이분은 계속 이렇게 좀 시험을, 이게 지금 안 보고 쓴 거라면 시험을 계속 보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좀 양을 좀 늘려서, 양이라는 거는 주제를 좀 다양하게 갖고 가요. 그리고 뭐 똑같네요. 이것도 일단은 이분을 일단 쓰세요. 예, 일단 좀 채워서 쓰고 글씨도 아까처럼 크게 바꾸고요. 예, 이렇게 하지 말고, 예, 크게 크게 바꾸고 이런 형태로, 그죠? 모든 답안의 형태를 이렇게 맞춰서 마치 기계적으로 연습을 하세요. 당분간은. 이거는 그게 필요해요. 이게.
자, 또 방화벽. 이거 맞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5점. 이거 5점이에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면 6점 되지? 이거 고민해 봐야 되거든요. 이거에 대한 답은 이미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어요. 그 답이 뭐냐면, 지금 보면 여기 지금 인베스트인데요. 임베스트 사이트를 보면요. 사실 여기에 이 메뉴가 굉장히 좋은 건데 뭐 사람들이 보는지 안 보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에 보면 뭐가 있냐면 고득점 방안 뭐가 있는데, 아, 뒤쪽에 있나? 예, 고득점 방안, 요거 있죠. 고득점 답안. 그죠? 그래서 요런 그 동영상을 보고 좀 리뷰해 보는 것도 괜찮아요. 고득점 답안 거. 자, 그리고 이제 그 세 번째 또 갑니다. 이거는 성의가 없잖아요. 이게 죽을 힘을 다해야지 붙는데, 이거는 뭐, 근데 이게 내용적으로 틀린 거는 아닌 것 같거든요. 이게 지금 보니까. 그래서 사실은 이거 안 써도 됐어요. 위에 정의는. 그래서 요대로, 요런 패턴대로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건 뭐 쓰다 말았고, 그래서 이건 좀 채워 넣어서, 그죠? 요렇게 쓰면 안 되는 거죠. 요렇게 통짜로. 그렇게 되면 지금 1번, 2번, 3번, 4번, 4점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예, 그래서 쓰면 안 되는 거고. 이건 채우면 되고요. DRS의 의미는 뭐냐? 답이 없죠. 도대체 의미가 뭐예요? 의미가. 여기 의미를 어디다 썼는지. 그럼 여기다가 의미라고 쓰세요. 근데 이거는 종류인 거죠, 지금. 이거 안 써도 되는 거거든요. 꼭 독자 구축, 공동 구축. 이제 기본이 이거예요, 기본이. 그래서 이렇게 할 수가 있다. 이것도 보면, 차트로 보면 구축 비용은 미러 사이트가 가장 많이 들고, 가용성은 미러가 가장 좋고, 뭐 이렇게 간략하게 1교시 같은 경우는 요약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다 여러분들한테 있어요. 이런 차트도. 자, 그래서 일단은 잠깐 질문 좀 받고 계속 이어서.